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제이피모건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인수하게 되었죠. 그런데 주말간 갑작스레 은행 인수전에 참여를 하라고 연락받은 곳은 어디인지, 누가 왜 이런 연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제이피모건이 가져가면서 미국 재무장관 옐런이 뭐라고 이야기할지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시작부터 재밌는 내용이 있었는데 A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주말인데 뭐해? B가 아, 이번에 FRB 인수전에 들어오래. 꼭 오라는 건 아닌데 안 오면 후회할 거라는데. A가 이야기하죠. FRB 잘 알아? B가 벼락치기로 준비는 하고 있어. 그런데 눈치를 보아하니까 나는 그냥 테이블에 앉아만 있으면 되는 것 같던데. 이 대화의 주인공이 누군가 봤더니 들러리인 게 뻔한 피엔씨 금융서비스그룹과 시티즌 금융그룹 등이 예의상 빛내주었고, 막상 협상 테이블에 앉으면 안 되는 제이피모건을 굳이 옐런이 데리고 와서 한 은행이 미국 전체 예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할 수 없다는 연방법까지 무시하면서 억지로 끌어앉혔을 때 제이피모건은 이 할망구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과연 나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 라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꽉 찼을 겁니다. 과연 옐런이 제이피모건에게 줄 수 있는 혜택은 무엇일까? 우선 과거에 진행됐던 혜택은 기본으로 깔고 갈 겁니다. 첫 번째, 손실분에 대응할 수 있는 선제적 현찰 제공, 약 백삼십억 달러의 손실을 추정했는데, 참고로 이천팔 년 제이피모건이 베어스턴스를 인수했을 때 연방정부로부터 약 이백구십억 달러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정부가 선제적으로 제이피모건에게 현찰을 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고로 약 이 주 전 옐런은 마지막까지 쪼우지 말고 빨리 의원들이 부채 한도를 상향하라는 이야기를 아이엠에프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은행의 경쟁자인 crypto에 대한 문턱을 높이고 제이피모건의 최상위 포식자 포지션을 보장하는 거죠. 최근 백종원이 이슬람 문화권에서 방송을 하다가 할랄 관련 민원 때문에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재료, 인증, 제 아무리 지킬 걸 다 준수하더라도 요리사나 사장이 그쪽 문화권 사람이 관여되어 있지 않으면 답이 없는 이런 굉장히 폐쇄적인 시스템이죠. 제목을 직역하면 옐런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은행에 대해 더 강력한 규칙을 제안합니다 라는 건데, 사실 은행들이 더 큰 문제였죠. 애꿎은 crypto를 두들겨서 앞으로는 브이씨나 crypto 쪽에서 은행 관련 일에 손을 못 대게 하겠다라는 건데, 비은행의 예로는 벤처캐피털 기업, 암호화폐 기업 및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즉 crypto 쪽에서 만약 은행 쪽이나 이쪽 일을 무언가 하려면 반드시 제이피모건을 끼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마불사라는 이야기를 꺼내는데 상원의원과 옐런은 아주 쿵짝이 잘 맞습니다. 상원의원이 이렇게 물어봐요. 시스템 위험 때문에 큰 은행의 예금만 보장하는 방향이 어떤지. 여기서 말하는 대마불사는 too big to fail입니다. 경제학 용어로서 규모가 거대한 기업이나 금융기관이 도산할 경우 그와 이해관계가 얽힌 수많은 경제 주체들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경제 전체적으로 재앙적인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정부가 그렇지 않도록 반드시 구제해야 한다라는 논리입니다. 옐런이 질문에 대해서 대마불사라고 답을 해요. Too big to fail. 즉 상부에서는 이미 시나리오를 잡고 간 거죠. 이번에 각 잡고 은행들을 정리 및 통폐합하기로 말이죠. 미국의 은행 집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말이 바로 대형은행에 의한 집중화입니다. 인터뷰에서는 천연덕스럽게 예상 못했다라고 하지만 은행들을 더 흔들기로 결정이 난 흔적들이 보입니다. 참고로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도 지역은행이 싹 전멸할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베스트셀러, 정말 올해도 우리다 못해 이제는 끓여도 맹물이 나올 것 같은 아저씨죠. 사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해당 논문은 이 년 전에 발표했던 에프이디 연준의 행보에 대한 옥스포드 논문입니다. 칠십 년대 이후 연준은 시스템 위험을 제도화해서 합법화하는 결과를 낳았고 은행의 과도한 레버리지를 조장하며 연준은 은행의 채권자의 역할, 개인에게는 칩스의 보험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은행의 구제금융을 이용해 연준은 미국 거시경제 시스템을 국가안보에 맞춰 변화시키고 체제를 보완하는 데 사용한다라는 재미없는 논문과 흐름이 비슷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오는 게 대마불사 및 정부의 끊임없는 서포트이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crypto가 미국에서 잘 되려면 결국 옐런을 포함한 연준이 세운 계획들이 실패해야 crypto가 그 틈을 비집고 올라오게 될 겁니다. 당장의 현실이 너무 안타까울 따름이죠. 미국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crypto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실버게이트와 실리콘밸리가 망하는 과정에 코인이 상승했던 것처럼 더욱 많은 수요가 몰려서 코인의 위상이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